안녕하세요. 이제 도착을 했는데 밖에 비 와가지고 우선 편의점 한번 가보겠습니다. 편의점에서 살 거 사고 우산도 좀 사고. 어, 나한테 걸리면 뒤진다. 거의 범죄자 포스 아닙니까? 나한테 뭐라고 했어요? 오른쪽이랬나 왼쪽이랬나 아까 알려줬는데 까먹었네. 아싸, 왼쪽이다. 가자. 오, 쉣. 비가 많이 와요. 아, 내가 뷰러를 안 가져와가지고 라이터로 속눈썹을 올려야 되네.
신분증 한번 주시고.
네?
신분증 한번 주시고.
와, 와, 저 신분증
죄송한데 이거는 그냥 빼.
라이터 그럼 못 사요?
라이터는 못 사요. 신분증은 다.
아, 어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라이터도 민증검사하는지 몰랐네. 아무튼 여기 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뭐 있으면 뭐 먹고 없으면 그냥 방 가서 먹고. 술 한 잔은 땡기면 해볼게요. 근데 사실 땡기긴 하는데 어디로 가야 시내일까? 객사 쪽으로 가라고? 객사는 죽는 게 객사 아니야? 객사가 뭐야? 어디야? 안녕하세요. 저 혹시 여기 번화가로 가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?
이쪽으로 가셔서 여기 왼쪽 가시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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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바로 보이는 길에 좌회전이요?
네.
아, 네.
쭉 가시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끝에서 우회전 한번 하시면 돼요.
네. 아, 그러면은 지금 좀 문 좀 열어 있어요, 지금?
아니, 한옥마을은 금방 문 닫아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시간이 늦어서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애들이 새벽까지 가맥집 가서 술 먹고 놀았다 그랬는데. 여기는 관광지라서 늦게까지 안 해? 그럼 나 집에 갈래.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안 갈래. 전북대 근처는 새벽까지 한다고? 그러면은 전북대학교 가볼까? 안 돼. 대학생들 노는데 나 가면 어떡해. 그러면은 대학생들이 수근수근 저 사람 뭐야? 수근수근 하면 어떡해. 대학생들 노는데 저 아줌마 왜 왔어? 이러면 어떡해. 근데 전주분들이 지금 내 마음의 호감. 편의점 사장님도 갑자기 민증 검사를 하시지 않나. 진짜 진짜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. 눈빛으로 제발 민증 검사하세요 이런 거 진짜 시킨 거 아니고, 지나가던 행인 여성분도 내가 길을 알려달라고 했더니 엄청나게 친절하게 알려주셨어. 안내해주신 분 레알 착하시더라. 레알. 본인이 안내해주시면서 본인이 갈 때 감사합니다 <laughs> 하시고 가셨어. <laughs> 얘들아, 나 니네 없었으면 여기 절대 안 나왔을 것 같아. 근데 사람이 없어서 어? 사람이 없네? 호다닥 하고 바로 들어갔을 것 같아. 나. <laughs> 난 니네 있으니까 나온 거야. <laughs> 아, 나 집 갈 때는 꼭 택시 타야겠다. 무서워서. 잉, 아살람 알라이쿰. 잉, 배고파 돌아버릴 것 같아. 그리고 무서워. 정신 나갈 것 같아. 사람이 없어. 괜히 혼자 온 것 같아.
역시 사람은 사람을 만나야 돼. 혼자는 너무 외로우니까.
몇 명이요?
저 한 명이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그러면은 제가 전주의 일 등 가맥집 전일 슈퍼의 전경, 요렇게 막 벽에 낙서돼 있는 그런 느낌에다가 여기 완전 슈퍼 느낌에다가 그리고 황태가 여기서 유명하대요. 황태밖에 없대요. 그래서 황태에다가 이 소스에다가 저는 찰리 바삭한지 먹어볼게요. 소스에 푹 찍어서. 앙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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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삭 소리 나? 완전 맛있어. 소스 완전 맛있어. 왜 먹태 안 파는지 알겠다. 바삭바삭한 먹태 먹고 싶어서 왔는데 여기 완전 바삭바삭 봐봐. 에이에스엠알처럼 이렇게 들려줄게요. 짠! 아, 아, 다행이다. 아, 살 것 같아. <laughs> 아, 나 이제 살 것 같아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먹태 말고 이런 거 다 싫어했는데, 와, 소스도 대박 맛있어. 이 소스 어떻게 만든 거지?
혼자 여행 왔어요?
네, 혼자 여행 왔어요. 그, 그 남자는 내일 온대요.
함께 우리 남자랑 친구.
<laughs> 아, 아, 여기 이거 카드요.
귀여워. 아유 귀여워라.
저 혹시 콜택시 여기 부를 수 있을까요?
불러볼까?
네.
왜냐면 비가 와서 걸어가기는 멀어. 날 좋을 때는 걸어갈 만하지.
아, 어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어머님 여기 그 컵라면도 있어요?
응.
어, 저 컵라면도 하나 사갈게요.
뭘로?
아, 저는 육, 육개장 작은 거요.
빨리요. 사올까 싶어.
육개장 작은 거.
사장님 라이터는 없어요?
아... 어, 어머님 저 라이터도 하나. 아이씨, 어떡해.
차 왔어.
네, 갈게요.
그냥 가.
네.
차 봤다.
<laughs> 아, 어머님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고 가요. <laughs> 네. 사람 냄새가 나서 네가 너무 좋아. 발 안 씻냐고? 어휴, 내 맘이야. 이따가 씻을 거야. 여러분 일 층으로 내려갔다 와야 된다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있으세요. 네, 로비로 갔다 와야 된대요. 어, 뭐야? 아, 불이 꺼져 있었어?
뭐야, 우리 국방이들 무서웠을 것 같은데. 아, 씨발 깜짝. 아, 뭐야?
님 별풍선 천백사십이 개 감사합니다.
아, 뭐야? 응? 응? 아, 아, 죄송해요. 어, 술 먹어도 현타는 오네. 아, 미치겠다.
고마우면 푸시업 세 개 성공해보세요.
푸시업 세 개 도전! 아, 아, 하나!
잘생겨진 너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
아, 둘,
주보리 롤 허접.
아, 셋. 아, 뒤질 뻔했네. 아, 아니 아소리 왜 이렇게 내는 거냐, 아저씨처럼. 새끼, 너 새끼야. 인생을 더 살봤지. 술 마시고 하는 게 인생의 맛이야, 임마. 인생의 소리야.
버피 점프 오 개 하면 백 개.
버피 점프 다섯 개? 도전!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아, 중간에 근육 끊어지는 소리 났어. 아, 이거 솔직히, 아, 진짜 이거, 아, 진짜 이거 인정해줘.
누님 근데 아까 칠리 먹을 땐 오늘 달린다더니 왜 벌써 가요?
아,
술찌세요?
그게 아니고 노래를 부르면 내가 달릴 수 있거든. 근데 여기 밤도 잘 안 되고 노래도 좀 안 돼가지고. 노래 한 곡 하라고? 나 노래 한 곡 해도 돼? 조금 취했나봐요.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. 아, 술 안 마셨어요. 잘 마셨어요. 끝! 안녕 여러분. 아, 술 냄새 난다. 안녕. 잘 자. 우리 내일 보자. 바이바이. 거짓말 늦은 밤비가 내려와 날 데려와. 젖은 기억 끝에 뒤척여 난 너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다짐해봐도 어쩔 수 없다고. 못하는 술도 마시고 못하는 밤밤새 비워봐도 싫어. 너는 하루는 길어 빌어 널 잊게 해달라고.